여러 영양소들이 있지만 철분 섭취가 특히 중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 성인 여성, 특히 임산부는 철분 섭취가 부족하면 빈혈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또 철분 섭취가 중요한 분들이 계신데요. 류마티즘 관절염, Lupus, 피부경화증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처럼 특정 질병이 발병한 후에 빈혈 관련 수치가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류마티즘 관절염, Lupus, 피부경화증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이 있으면 몸 안에서 소모성 변화들이 나타나면서 헤모글로빈 수치가 점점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가면역 질환 환자분들은 철분 함유 음식을 잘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 빈혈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빈혈이 생기면 안색이 창백하고 어지럽고 피곤해지고 점점 쇠약해지면서 집중력이 떨어지고 작업 능력, 학습 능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빈혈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서 철분 섭취를 해야 할 텐데요. 육류를 섭취하는 게 제일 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질병 특성상 고기를 먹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류가 몸에 잘 안 맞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철분이 함유된 식물성 식품으로 섭취를 해주셔야 됩니다. 육류에 비해서 식물성 식품은 철분 흡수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식물성 식품 6가지를 잘 챙겨 드시면 철분 부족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식물성 철분 함유 식품 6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콩, 시금치, 브로콜리, 감자, 참깨, 캐슈넛 이렇게 6가지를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빈혈 상태인 분들, 특히 여성분들, 그리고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께서는 오늘 말씀드린 철분 섭취를 위한 식물성 음식 6가지, 콩, 시금치, 브로콜리, 감자, 참깨, 캐슈넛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유창길 박사의 1분 건강이었습니다.